대한민국 통신망이 털렸다. 에스케이티 유심칩 해킹 사태, 그리고 주가가 요동친 이유. 당신이 지금 쓰고 있는 핸드폰 혹시 해킹됐을지도 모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초대형 해킹 사건. 그 중심엔 무려 이천삼백만 건의 유심칩 정보 유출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이 아닙니다. 국가통신망의 뿌리가 털린 것이죠. 그리고 이 사건은 한국 주식시장에도 거대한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이번 사태의 주인공은 에스케이텔레콤입니다. 한국 이동통신 점유율 일 위, 국민의 절반 이상이 회사 유심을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해커들은 무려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발급된 유심칩 발급 및 관리 정보를 다 털어갔습니다. 심지어 해킹에 사용된 서버는 중국, 러시아 아이피까지 연계되어 있어 해외 조직의 정밀한 사이버 공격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유심칩이 털리면 뭐가 문제야? 간단히 말하면 당신의 위치, 통신기록, 인증정보까지 전부 노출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번 사태 이후 정부는 긴급하게 eSIM 전환과 유심보안 강화 대책을 발표했죠. 그럼 이런 사건이 터지면 주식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사건이 보도되자마자 유심칩 제조 보안, eSIM 관련주들이 일제 급등했습니다. 예를 들어 엑스큐어 국내 유심칩 제조 점유율 일 위. 정부와 에스케이티의 교체 수요가 몰리면서 주가가 단숨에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유비벨록스 eSIM 관련 기술 보유기업, 국내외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보안 칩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고 이번 사태로 칠백억 원 규모 신규 수주 가능성이 제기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코나아이 전자지갑, eSIM 솔루션을 다수 보유. 보안 기반 모바일 인증에 강점이 있어 포스트 유심의 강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단순한 국내 이슈에 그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eSIM 시장은 글로벌 메가 트렌드이기 때문이죠. 애플은 이미 아이폰 십사부터 미국 모델의 실물 유심 슬롯을 제거했고 삼성전자도 갤럭시에 이에스아이엠을 기본 탑재 중입니다. 즉, 유심칩에서 이에스아이엠으로의 전환은 시간 문제였고 이번 사태는 그 변화를 수년 앞당긴 촉매제 역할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글로벌 종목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탈레스 티에이치에이엘에스 세계 유심칩 점유율 일 위 기업, 퀄컴 퀄컴 eSIM 통합 모바일 칩셋 선두주자, 브로드컴 브로드컴 네트워크 보안 칩 공급 핵심 기업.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테마에 올라타는 게 아니라 어떤 기업이 실제 수혜를 입을지 분석하는 것입니다. 유심칩 교체 수요 단기 실적 개선 엑스큐어, eSIM 확산 중장기 성장 기회 유비벨록스, 코나아이, 글로벌 통신 보안 장기 트렌드 탈레스, 퀄컴, 브로드컴. 이슈는 늘 예고 없이 터지고 시장은 먼저 반응하고 나중에 설명합니다. 지금 같은 대형 사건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돈이 움직이는 방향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유심칩 보안 관련주는 일시적 반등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시작일까요? 당신의 판단이 당신의 수익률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슈에서는 더 큰 기회를 함께 잡아보죠.